스가랴서 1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14장 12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20절, 21절 말씀을 합독하고 스가랴서 14장 12절부터 21절 스가랴서의 마지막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가랴서 14장 20절, 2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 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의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완전한 하나님의 축복의 나라가 된다, 이런 의미겠죠. 그죠? 자, 스가랴서 12장부터 14장까지는 메시아의 고난 이후 지금 우리 이 시대죠. 그죠? 세상 끝날들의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복락을 예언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보게 될 스가랴 14장 12절부터 21절은 여호와의 날에 있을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여호와를 경배하는 삶이 정착될 정도로 바뀔 것이고요. 선민의 땅에서 선민들이 성화의 그 완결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게 더 이상 죄악이 없는 그런 더 이상 어찌 보면 이 여호와의 전에 더 이상 가난한 사람이 다시 있지 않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좀 보면서 좀 은혜 받습니다. 먼저 12절부터 19절의 말씀이 뭐냐면은 여호와의 날에 이방 나라들의 이제 임할 재앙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이방 나라들이 여호와를 경배하는 그런 삶이 정착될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자, 먼저 이 12절부터 15절에 보면 스가랴 선지자가 여호와의 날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보십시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 속에서 썩을 것이요. 아유, 저주가 좀 심각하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자, 우리가 스가랴서 14장 9절부터 11절은 예루살렘의 영광과 영원한 평안이 있을 거다라는 예언입니다. 다시 말하면 새하늘과 새 땅이 건설되고, 그래서 그 새 예루살렘 곧 뭐 천국일 수도 있고 뭐 또 어쨌든 정말 하나님의 왕국일 수도 있고 그것에 대한 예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12절부터 15절은 이 예루살렘을 대적한 자들에게 임할 재앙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래서 좀 천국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그 왕국과 대조되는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옥의 영벌과 같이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대적들에게 신체 부위가 썩는 재앙을 내리고 피차에 붙잡고 손을 들어 서로 치는 재앙이 내려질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친 자들이 궁극적으로 들어가게 될 영원한 형벌의 장소인 지옥과 같은 곳이 어떤 곳인지를 지금 표현해 놓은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가 받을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6절부터 19절입니다. 이제 이어서요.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자들 중에 남은 자들이 해마다 여호와를 경배하게 될 것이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이 초막절은 천국과 관계되어 있는 그런 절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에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결국은 이제 올라온다는 거죠. 왜? 아니면 못 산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진짜 이스라엘일 수도 있고 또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이걸 교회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대적하거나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 중에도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그런 자들이 있을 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면요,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있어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자가 변화하여 도리어 하나님을 경배하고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온다. 이제 이거죠. 이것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 초막절은 그 천국에 대한 부분을 이제 맛보게 된다는 거죠. 소망한다는 거죠. 그래서 반면 땅에 있는 족속들이라는 표현 중에서요, 구원의 은혜를 입지 못할 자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땅에 있는 족속들은 이스라엘에 거하는 선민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때 예루살렘을 치고자 올라왔던 이방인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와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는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런 당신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면 그 구원의 은혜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표현까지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구원은 민족적이거나 전체적인 게 아니라 1대1이잖아요. 내가 믿느냐, 내가 믿지 않느냐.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뭐라고 그래도 우리는 믿음을 딱 지키면 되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됐든 안 중요해요. 많은 사람들이 육신적이고 물질적인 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합니다. 제가 어제도 어느 목사님을 만났는데 이분이 누굴 도와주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그 사람이 힘들었는가 봐요. 되게. 그때 이제 마침 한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 말씀을 이제 암송하도록 했는데 몰랐죠. 근데 그 말씀을 딱 붙잡고 나름대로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또 이번에도 어려운 가운데서 또 기도만 했는데 안 될 게 막 되어진 거죠. 자, 그러면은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그 일 없으면 안 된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 사람이 그걸 통해서 이제 믿음이 생겼다면 진짜 제대로 된 말씀이 들어가서 그것과 상관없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제대로 생겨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그죠? 그게 시작이거든요. 그 일이 누구한테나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처럼 당신을 유일한 왕으로 인정하고 경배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모든 인간적인 조건, 즉 혈통과 민족과 신분 등을 초월하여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 구원하신다는 부분들을 우리는 이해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20절 21절 아까 봤죠. 그래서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다 거룩해진다 이 말이죠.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이죠. 구별되어 있잖아요. 일반인의 솥과 그 성전의 솥이 다르잖아요. 똑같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 정도로 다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난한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이제 결론이죠. 선민의 땅 전체의 보편적이고 항구적 성화의 완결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래서 최후의 대심판이 이루어진 후에 새로운 세상에서는요, 모든 것이 거룩하기 때문에 더 이상 거룩한 것과 세상적인 것에 대한 구별이 없을 정도로 바뀐다는 겁니다. 차별도 사라진다는 거죠. 차별이 구별이라고 말하는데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속사가 완료된 상태가 될 거라는 그런 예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속사의 이 완료된 상태가 잘 나타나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속사는 끊임없이 지속되고 있었고요. 또 지금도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단 한순간도 단절됨이 없이요, 그 완성을 향하여 계속 진행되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완결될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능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궁극적인 그 목표에 모든 당신이 택하고 믿음을 가진 사람은 도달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나 예수 믿었는데요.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가십시오. 그 믿음을 사단이요, 그 뭡니까, 이렇게 그 길가에 떨어진 복음의 씨앗을 가지고 가기도 하고요. 가시로 막기도 하고 안에 돌을 놔둬서 막기도 합니다. 어떤 방식이든지 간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도 못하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뺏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고 그 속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성령의 역사를 갈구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을 갈구할 때 우리의 인생은 다른 인생이 됩니다. 근데 그 성령의 역사를 갈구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주님 앞에 우리는 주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데 자꾸 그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또 세상 것에 빠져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는 것들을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내일 우리가 이제 스가랴서를 또 마무리하면서 스가랴 전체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은혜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스가랴서를 우리가 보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하나님의 그 나라에 대한 부분들, 예수님께서 오시고 나서 그 이후의 것을 이렇게 상세하게 기록했을지 정말 우리가 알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저희들이 더더욱 하나님에 대한 사실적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은혜 속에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저희들이 연약함을 고백하고 주님의 능력만을 붙잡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